안녕하세요. 더솔루션 장희영입니다. 우리가 새해 덕담 중에 가장 많이 하고 또 듣는 말이 부자 되세요인데요. 오늘 더솔루션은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하는 돈을 주제로 선택을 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부를 거머쥐고 있다, 지배하고 있다고 평가받는 유대인들. 그들은 과연 어떤 비결을 갖고 있는 걸까요? 오늘 더 솔루션에서는 유대인 전문가 그리고 경제 전문가로 활동하고 계신 홍익희 교수님을 모시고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는 비결을 그 안에서 찾아볼까 합니다. 홍익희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예.
아니, 오늘 어쩜 이렇게 점점 젊어지셔요? <laughs> 전 세계 부의 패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다 유대인이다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예, 예.
실제로 어떤 사람들 있죠?
그 구글의 래리 페이지도 유대인이고, 그 페이스북 주커버그도 유대인이고, 생각보다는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요?
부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가르치는 종교가 딱 두 개 있어요. 그중 하나가 유대교고, 그 유대교와 아주 흡사한 청교도예요. 오늘날의 미국을 만든 종교가 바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청교도와 유대교예요.
예.
어, 그러니까 미국은 그러한 부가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시각에서 어, 만들어진 국가예요. 근데 유대교의 율법의 기본 정신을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하나가 체다카고 하나가 미슈파트예요.
체다카, 미슈파트.
예. 그러니까 체다카는 성경에서 보면 공의, 정의, 의로움 이런 걸로 번역이 돼.
예. 음.
미슈파트는 평등 혹은 정의로 번역이 되는데, 체다카는 공동체의 약자를 돌보는 게 체다카예요.
예.
힘든 사람, 약한 사람을 보면은 그 사람들을 돌봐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약자.
그걸 모른 척하면 불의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미슈파트는 뭐냐면 세상의 통치자는 하나님 한 분이죠.
음.
하늘 아래 있는 인간은 누구나 다 평등해.
어.
이게 바로 미슈파트.
어렸을 때부터 그 유대인 부모들은 돈에 대한 교육을 또 딱 특별하게 한다고 들었어요.
유대인 부모들은 돈을 모으기 전에 돈을 올바르게 쓰는 방법을 그 자녀들한테 먼저 가르칩니다.
예.
유대인 부모들은 안식일이 시작되는 저녁에 아이들한테 용돈을 줘요.
예.
그럼 아이들은 그 용돈을 받아가지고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체다카 저금통이 있어.
어.
그 체다카 저금통은 사회적인 약자를 위해서 남을 도우는 데 쓰는 저금통이야.
어허. 아.
거기다가 받은 용돈 중에 일부를 집어넣습니다. 체다카 저금통에서 나는 땡그랑 소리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고 가르쳐.
어머.
아, 보통은 그래서 부모들이 통을 한 세 개쯤 줘요. 하나는 체다카고, 그러니까 남을 도우는데 가장 먼저 집어넣고, 그 다음에는 내 저금통이야.
음.
나의 미래를 위해서 어, 그 중에 일부를 집어넣고, 나머지 통은 언제든지 어, 꺼내 쓸 수 있는, 바로 현재의 나를 위해서 쓸 수 있는 돈통이야.
음, 나를 위한 거? 음. 아.
근데 체다카 집어 저금통의 땡그랑 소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니까 여기다 제일 먼저 제일 많이 집어넣으려고 그래, 꼬마들이.
그치, 제일 먼저. 그렇겠다, 그죠?
<laughs>
넣는 걸로 어렸을 때 시작을 하지만 그 이후엔 또 뭐 기록에 관한 것들도 또 뭐 교육이 이어진다면서요.
아, 그래. 유대인 부모들은 나중에 좀 커서 애가 이제 기록을 할 수 있으면은 그 용돈 그 기록을 하게 만들어요.
예. 예.
다음번 용돈 줄 때 그 기록이 안 돼 있으면은 부모가 용돈을 안 줘.
어머.
그러니까 애는 용돈을 받기 위해서라도 자기가 지난주에 어떻게 그걸 썼는지를 다 기록을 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유대인 부모들은 이제 용돈 외에 네가 돈을 벌고 싶으면은 음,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해야 되는데 먼저는 집안에서부터 해라 라고 하면서 그 돈을 벌 수 있는 몇 가지를 정해줘요.
음. 음. 음.
그게 뭐냐면 당연히 내가 해야 될 일을 했을 적에는 부모가 돈을 안 줘. 그러니까는 내가 내 방을 치운다거나 내가 숙제를 하기 위해서 내가 공부를 한다거나 그런 거는 부모한테 돈을 받을 수 없는데, 나의 일이 아닌 가족의 일, 엄마가 해야 될 일을 도와준다거나 가족 전체를 위해서 하는 일 같은 거 할 적에는 그거에 상응하는 그러니까는 상을 줘요.
예. 음. 아, 예. 돈을 줘요?
어. 예를 들어서 그 아주 말도 못하는 갓난애를 목욕시킬 적에 엄마가 그 꼬마한테 목욕해도 될까라고 동의를 구해.
네. 어머.
근데 말도 못하는 그 갓난뱅이가 어떻게 동의해?
음, 음, 음. 그렇지.
하지만 엄마 손으로 이렇게 따뜻한 물속에 들어가서 놀고 목욕하는 게 어, 좋다, 즐거운 일이다 라는 느낌을 줘가지고, 예를 들어서 애가 웃는다거나 반가워하면은 그걸 동의했다라고 해서 이제 목욕을 시키는 거야.
음. 음. 동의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애가 들어오면은 애가 원하든 안 하든 엄마가 그냥 강제로 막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지.
네. 음.
애가 어렸을 적에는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실제로 물리적으로 어, 해서 애하고 눈높이를 맞춰.
음. 엎드려?
그러니까 애가 어렸을 적에는 엄마는 안고 애는 서 있고, 그래서 눈높이를 맞춰서 대화를 해.
어머. 아, 밑으로 보지 않게.
어떤 경우에도 강제하지 않고 대화로 설득하고 의견을 나눠. 거기서부터 신뢰와 사랑을 그 갓난아이가 배우는 거예요.
이제 아이들이 유치원 정도를 들어가게 되면 또 그들의 교육법이 있죠.
예, 유대인 부모들은 자녀들이 유치원을 가게 되면 일단 친구 사귀는 법을 가르칩니다.
예.
우선 사람은 누구나 허물과 단점이 있단다. 그러니까는 친구의 허물과 단점을 보지 말고 그 친구가 갖고 있는 장점이나 숨겨져 있는 강점을 네가 찾아내야 된다라고 가르쳐요.
어.
네가 많이 얘기하지 말고 친구 얘기를 두 배 이상 더 들어, 이렇게 가르쳐요.
어. 와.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것보다 친구 얘기를 들으면서 저 친구는 어떠한 장점이 있구나, 어떠한 숨겨져 있는 강점이 있구나. 그래서 나하고 친구가 돼서 힘을 합치면은 우리가 어떤 일을 더 잘할 수 있겠구나, 그걸 찾게 가르치는 거예요. 부자가 돈을 움켜쥐고 있으면 안 돼. 돈을 이 돌려야 돼.
그렇죠.
공동체의 어떤 경제나 저걸 위해서. 그래서 그들이 돈을 버는 거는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체다카의 정신에 맞춰서 이걸 쓰기 위해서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목표가 아니고 이거는 수단이에요. 돈이라는 건. 유대인이 강한 거는 개인적인 역량도 강하지만은 그들이 갖고 있는 공동체 정신, 즉 단결력이 강하기 때문에 유대인이 강한 거예요. 바로 헤세드 정신이라는 건데, 이 헤세드 정신은 체다카에는 순서도 있고 이게 품격의 단계도 여덟 단계로 나눠져요.
예, 예, 예.
유대인들은 성공하면은 가까운 사람부터 불러, 항상.
아.
그래서 물질적인 도움뿐만 아니라 필요한 인맥도 붙이고 그 다음에 그 사람한테 필요한 정보도 알려주고, 하여튼 그 사람이 성공할 수 있도록 때로 달라들어서.
성공할 수밖에 없게.
그래서 페이팔 마피아라는 그러한 그 언론의 용어가 만들어진 게 이게 바로 헤세드 정신이에요. 일단 도와주겠다고 생각했으면 혼신의 힘을 다해서 도와주라는 게 바로 헤세드 정신이에요. 그들이 장점이 있다면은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그 배워야 되는 게 그들의 공동체 정신이거든.
음.
우리 민족도 사실은 예전에 품앗이나 두레나 그러한 공동체 정신이 강한 민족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이게 핵과적화되면서 그러한 것들을 많이 잊어버렸는데, 이제는 앞으로도 지금의 금융자본주의 갖고서는 어, 우리 서민들의 삶을 지탱하기는 이제 힘들어집니다. 왜 그러냐면 금융자본주의 하에서는 있는 사람은 점점 부자가 되고 중산층들은 이제 하류로 전락하면서 특히 이번에 팬데믹 사태를 맞아가지고서는 그게 극명하게 드러났는데, 그래서 이제는 하위 오십 퍼센트를 껴안고 가는 포용 자본주의로 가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바로 필요한 게 공동체 정신의 회복이라고 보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는 어, 상위 일 퍼센트가 하위 오십 퍼센트를 어, 껴안고 가는, 즉 돌보아주는 어떤 체다카 정신으로 우리 민족도 이제 바뀌어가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그런 것들이 사실은 곧 도래되지 않을까 하는 희망도 듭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많은 거 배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laughs>
감사합니다.